꿀팁 있다면 일 분 사십 초에 여기 레드 버프 쪽에 warding을 해주는 게 되게 좋습니다.
영겁의 고통.
쟤 뭐하냐?
<laughs> 멋지군.
야, 나 무서워. 너 질 것 같다. 와, 쉔이 왜 이렇게 무섭냐 저거? 내가 쉔을 해봐서 알지.
폐허를 딛고 일어나 더 강해지리라.
야, 검을 미리 깔아 놓으시겠다. 그럼 라인 안 밀 건데. 이 대이 한번 해볼래? 세주랑.
살아남기 위한 전략이 뭐냐? 희망을 산산조각 내버리면 어떤 표정을 지을지 궁금하군.
야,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오, 나이스. 와, 씨.
구원받을 방법은 없다.
깨봤네? 나이스.
퍼스트 블러드.
야, 버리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쉔. 쉔 미쳤다.
폐허를 딛고 일어나 더 강해지리라.
나도 풀 예측했는데 그냥 가서 평타 쳐줄걸. 이거 쉔 생각을 못했네. 야, 쌍buff 실화냐? 야, 쌍buff 실화야? 쌍buff 실화냐고. 오지 마세요. 이 새끼 쌍buff 들고 씨, 존나 빡세네.
느껴라, 이 고통을.
얘 플래시 안 썼을 것 같은데 왠지. 아, 무섭다 씨. 검 깔아놔가지고.
살려달라고 외쳐봤자
와, 조졌다 이거 진짜. 개 조졌다. 게임이 조져버렸다 그냥.
자운이 저 영인을 부른다.
아, 그냥 빼고 가주지 말걸. 쉔 이 킬이야. 큰일났네.
도시 전체가 불타는데 도망갈 곳이 어딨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저기 아깝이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빙을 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뭐야, 쉔 틀 탔어?
이 도시에서 살아남은 자만이 가치가 있.
빼, 빼, 빼야지. 뭐해, 안 빼, 왜?
아르미니님님 추천 감사시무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블리츠 빼야 될 거 아니야. 아, 쉔, 쉔.
약점을 걷어치우니
오, 데미지 개센데?
아무것도 없군.
캐트라! 평타! 와, 씨. 뭐야, 이 새끼는.
혼돈이 널 자유롭게 하리라.
와, 까비. 이, 씨, 너 깝치고 있어, 왜? 아, 또 친구 불러온 줄 알았네. 근데 오렙이다, 쟤. leveling 개잘 됐는데?
날 막지 못하면 죽는 거다.
라인 관리 다시 해주고. 세주가 딜은 너프 안 됐는데, 아, 딜 이 너프 됐다, 이.
간단하지.
그 다음에, 그, 방어력이 거의 다 깎인 건가? 몇 깎였지? 이십칠에서 이십사 됐나? 그 다음에 또 뭐 깎였지?
자운을 불길로 정화해 주마.
패시브, 그, 메커니즘 변경이랑, 하여튼 너프를 엄청 많이 됐어요, 지금. 그래도 나온지 한번 봐야 돼. 플래시 없으니까 너무 무섭다. 야, 닌탄 나오니까 이거 못 이기는데, 이거? 와! 대포, 씨.
저들의 미래는 내 육신에 새겨져 있다.
쉔 능력 많이다. 다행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닌탄 나와서 제가 사려야 돼. 제 삼 킬 먹고 왔어요. 어, 무서워. <laughs> 쫄았다.
영겁의 고통.
그래도 템 나오면 이기니까 그때까지 뻐겨봅시다.
<laughs> 멋지군.
여기다 얘가 덤불까지 가버리면 딜이 진짜 안 박히거든요, 이거. 처형 배웠고.
혼돈이 임박했다.
천천히 스무스하게 한번 가봅시다.
모두 멸망하리라.
어차피 제가 수학이나 들어가지고 그냥 천천히 가면 이겨요. 템 뽑고 싸우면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저들의 미래는 내 육신에 새겨져 있다.
제가 근데 세주아니가 되게 잘하나 보다.
절망의 구덩이에 던져졌지만 시체를 비집고 다시 올라왔지.
좋아, 좋아. 가봅시다. 은근히 세다. 쉔궁 생각해야 돼요, 이거.
폐허를 딛고 일어나 더 강해지리라.
이거, 야.
느껴라, 이 고통을.
아씨, 미니언 길만 뭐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니, 씨. 블루 먹고 와야지.
내가 가는 곳엔 비명이 따르지.
아, 니 역갱 생각해서 라인 민 건데, 와. 아, 쉔궁 못 썼다. 다행이다. 와, 쉔궁 왜 안 써주냐?
약점을 걷어치우는 게 정말 아무것도 아니군.
아이고, 아이고. 야, 쉔궁, 쉔궁. 쉔궁, 쉔궁.
희망을 산산조각 내버리면 어떤 표정을 지을지 궁금하군.
신발 사고, 다 사자, 다 사자, 다 사자, 다 사자. 마나 채우고 갑시다. 야, 빼, 뭐해. 쉔궁 있다니까. 쉔궁 생각 좀.
얼마나 더 강해질지 생각해봐. 살아남는다면 말이야.
꺼져, 꺼져. 라인 좋다. 라인 개 좋다.
저들의 미래는 내 육신에 새겨져 있다.
와, 아깝다, 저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그림자에 숨어 내 손바닥 안에 숨지 그래.
여기 조심해라. 안 보인다. 이거 한 것 같은데, 왠지? 야, 쉔이 티아맥 까줬다. 다행이다.
자원을 불길로 정화해 주마.
덤불을, 알, 덤불을 가네? 덤불을 안 가네?
지하에서 다시 태어났다니. 더 볼 수 없는
딜 세지 임마. 딜 세지. <laughs> 깜짝 놀랬지? 니가 삼 킬 먹어도 안 된다는 거 알겠지? 아, 씨앗 먹고 자, 씨앗.
희망을 산산조각 내버리면 어떤 표정을 지을지 궁금하군.
나이스, 씨앗까지 있고. 아, 아깝다. 좀 땡겨봐, 블리츠야. 땡겨, 땡겨. 땡기라고.
공포를 기도하라. 화학공학에 살을 더해 만든 공포를.
<laughs> 개웃기네. 그냥 갈려주네. <laughs> 여기 간다, 여기 간다. 쉔 궁도 빠졌고 텔도 빠졌거든요, 이거.
정겨운 비밀이 날 부르는
그냥 타워 압박 넣으면 돼요. 궁이 이게 빨라져서 은근히 피하기가 어려워졌어요, 지금. 그래서 이제 우르곳도 나올 것 같아, 랭게임에서. 타워 미는 속도 너무 느리다. 그래도 타워 피 압박은 해줘야 돼, 이거.
힘, 그리고 공포. 이게 내 무기지.
학살 중입니다.
아, 대포 못 먹었어요. 여기다가 이제 씨앗 한 번 더 있나? 씨앗 더 없나?
상대할 가치가 있는 녀석이 누구냐?
집 갔다 올게. 아, 성에다 모으고 가야 되는데, 이거. 칠육이 안 나오네.
약한 건 곧 저주받은 거다.
쫄았죠? 정글 있는 척 연기하니까 쫄았죠? 아, 두 마리야, 두 마리. 아, 개 아깝다.
희망의 산산조각 내버리면 어떤 표정을 지을지 궁금하다.
한 번 더 먹고 와야 돼. 빼대, 빼대. 와, 좋아.
상대할 가치가 있는 녀석이 누구야?
좋아, 이거 다 먹고 가자. 화면 안 모으고. 쉔궁, 쉔궁. 아, 나 씨. 쉔궁 끊어줄 것 같아.
영겁의 꽃. <laughs> 멋지고.
아까워라. 아, 집 가고 싶은데 쉔궁 끊어질까봐. 쉔궁.
이 도시에서 살아남은 자만이 가치가 있지.
좋아, 집에 가자. 저기 마딜이 세가지고 이거 그냥 칠흑의 양난 도끼하고 신발 먼저 사줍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shot. Potion도 필요 없어 이제.
도시 전체가 불타는데 도망갈 곳이 어딨어. 혼돈이 새로운 질서다.
아, mid 빠졌어요? Nice. Top 밀어야겠다 그러면. 안 된다.
이 도시에서 살아남은 자만이 가치가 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Nice 퍼블인가? Nice.
새 시대로 인도하마. 재탄생으로.
야, 나 이거 밀게 이거. 이것도 가능하겠는데 잘하면?
제압되었습니다.
온 도시에 화공난작의 썩은 내가 가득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블라디 있나? 어, 쉔 올라왔어.
정겨운 비명이 날 부르는군.
먹자, 그냥 쳐라. 어. 와, 패시브 쿨 도는 거 봐라. 개사기인데? 내가 먹을게.
그림자에 숨어 내 손바닥 안에 숨지 그래.
이거 한다 잘못 싸면 좀 위험한데? 그냥 용 줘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시야 없니?
곧 내 것으로 만들 것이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도시에서 살아남은 자만
와, 저게 안 죽네.
적을 처치.
네 머리를 겨누는 그것만 명심해라.
아군이 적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궁 개 아깝다, 근데.
혼돈이 임박했다. 모두 멸망하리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낚시 지렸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도시에서 살아남은 자만이 가치가 있지.
Top 먹어라, top, top. Top 가, top. 아, 궁이 약간 아쉬웠다, 이게.
희망을 산산조각 내버리면 어떤 표정을 지을지 궁금하군.
평타 한 대만 쳐도 이거 궁 터지는 각이었거든요? 근데 개 아까웠다, 진짜. <laughs>
살려달라고 외쳐봤자 소용없다.
이거 가자, 이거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고.
상대할 가치가 있는 녀석이
<laughs> 뚝배기. 네. 아! 지금 안 된다.
폐허를 딛고 일어나 더 강해지리라.
이거 뭐해, 하지마. 그딴 거. 이거 핑와 바꿔 이거 쳐도 되긴 하는데 센, 쉔궁 빠져가지고. 에반가?
날 막지 못하면 죽는 거다.
낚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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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와임.
간단하지. 영겁의 고통.
아, 아깝다.
<laughs> 멋지군.
기다려봐, 나, 나. 아니, 어디까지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구백 퍼센트 들어왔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나이스. 가자, 이거 가자.
남.
이거 가자. 야, 마질 개센데? 영광 갈까? 영광 가서 이니시 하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지하로부터 공명하는 힘을 느껴라.
아, 공탱 가고 싶긴 한데. 영광 가자. 어쩔 수 없다, 이거. 구백 원 모아서 영광 갑시다.
저들의 미래는 내 육신에 새겨져 있다.
씨, 개웃기네. 이거 먹어야지 뭐하니.
정겨운 비명이 날 부르는군.
어디 가니, 너, 씨.
절망의 구덩이에 던져졌지만 시체를 비집고 다시 올라왔지.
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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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또 던졌다, 쟤.
심판의 주마.
또 해자, 또 해자, 또 해자. 기다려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혼돈이 널 새롭게 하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씨발, 일로와, 다 일로와. 나와라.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새로운 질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얘 밀어도 돼. 어차피 얘는 못 막아.
이 도시에서 살아남은 자만 가치가 있지.
어, 미니언 개꿀이다.
영겁의 고통. <laughs> 멋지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발버둥 치지 마라.
들어와봐, 들어와봐. <laughs> 갈갈갈갈.
숨겨온 비명.
더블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 타워 너무 맞았다. 타워 너무 맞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개 아깝네. 궁이 사거리가 천오백인가 그럴걸요? 그니까 니달리 창이랑 거의 비슷해요. 와, 근데 가름이 컸네. 잘 컸네. 돼지 막자 이거. 어, 돼지 막아라.
자운이 저 영인을 부른다.
테리스.
상대할 가치가 있는 녀석이
우르곳도 처음 나온 것보다 버프를 되게 많이 해준 챔피언이에요, 얘가.
사 대.
자수성가하면 바로 나지.
아, 뭐야, 씨. 왜 안 돼, 채팅이. 이거 시야 먹어두고 갑시다.
약한 건 곧 저주받은 거다.
가도 되긴 한데.
날 막지 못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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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밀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거운 난 부르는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이샷. 어, 캐차 아점프, 아점프 각이다, 이거.
영겁의
아점프 각이다.
멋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 진짜 아점프 했으면 다 잡았다.
내 손에 달렸다.
아닌가? 아님 말고. 거기다 가시갑옷을 가준다면?
학살엔 화학공학만큼 치명적인 매력이 있지.
우리 삼 대지 아니야. 우리 제, 쟤네가 두 대지고 우리가 한 대지인데. 에이, 궁이 이게 쉴드도 최대 체력으로 봐주나?
혼돈이 새로운 질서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우리 노노.
네 머리를 견디는 무기, 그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무 뭉쳐있으면 이거 블라디한테 터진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씨, 미쳤어.
일로 정화해 주마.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떨어뜨리지.
아, 캐틀. 불쌍하네.
적을 처치.